네, 다항식 에프엑스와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 차 다항식 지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자, 지금 지엑스는요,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 차 다항식이고, 지금 에프엑스는 다항식인지 몇 차식인지는 여러분 이 조건을 보고 찾아내셔야 돼요. 자, 다항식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를 자, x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와 자, 똑같은 다항식이죠. 자, 요 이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이거로서 같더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나머지가 서로 같아요. 자, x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그리고 자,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어, 요 아이로서 같더라 이 말입니다. 자, 그럼 우리 한번 우리 항등식 한번 세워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식을 이용해서 자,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를 자, 뭐로 나누었다? x로 나누었다라는 거예요. 무슨 모르겠어요. 자, 큐원엑스라 하죠. 자, 그때 이제 나머지는 당연히 상수겠죠. 일 차식으로 나누었기 때문에 나머지는 상수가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줄에서 자, 또다시 이제 같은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를 자, 이번에는 이 차식으로 나누었대. x제곱 더하기 자, 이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몫을 큐투라고 한번 해볼까요? 그때 나머지가 자, x제곱 플러스 이엑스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프엑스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나머지가 지금 서로 어떻다라고 했죠? 자, 지금 현재 나머지가 서로 같다라고 했습니다. 같다라고 문제에서 되어 있죠. 지금 나머지가 이거로서 서로 같다라고 했어요. 자, 그럼 결국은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프엑스가 그죠? r하고 같더라. 자, 요 식을 통해서 우리는 에프엑스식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찾아낼 수 있죠. 자, 넘어가게 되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r이 될 거고요. 자, 양변에 이를 곱하게 되면은 네, 이엑스제곱 더하기 사엑스 마이너스 이알이다 해서 이제 에프엑스식이 이제 이 차식이라는 것을 알았다라는 거죠. 자, 그럼 우리 이제 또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럼 우리가 자, 주어진 요 다항식을 자, 얘로 나누어도 얘로 나누어도 나머지는 지금 r로서 같다라고 했단 말이야. 그 여기를요, 우리 이제 지워볼까요? r이라고 한번 고쳐볼까요? 자, r로서 같더라. 자, 근데 여러분, 자, 얘는요 이 차고요. 얘는 삼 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 얘가 상수고요. 자, 요 식이 지금 현재 몇 차가 돼야 돼? 삼 차가 돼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같은 에프엑스, 지엑스를 자, x로 나누었을 때 얘는 어, 이 차가 되겠죠. 얘가 삼 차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를 이 차로 나누었을 때 요 아이는 일 차가 될 겁니다. 그 나머지가 또 상수고 얘는 어, 삼 차고 얘는 이 차죠. 자, 근데 지금 이 식하고 이 식이 지금 서로 어때요? 서로 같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이 사실을 통해서 에프엑스하고 이 지엑스는 자, 지금 어, 어떤 모양이어야 될까? 자, 요런 모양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럼 보세요. 자, fx 더하기 gx를 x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r이다. 이 조건 만족하죠. 자, fx 더하기 gx를 자, 얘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r이다. 어떻습니까? 만족하죠. 자, 그리고 gx는 최고차의 계수가 삼 차 일인 일인 삼 차 다항식이기 때문에 자, 이거 전개하게 되면 x세제곱의 계수 일이 맞습니다. 그죠? 모순되는 거 전혀 없죠. 어, 좋아요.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도 이제 gx를 자, 구할 수가 있죠. 자, 전개 한번 해보자. x세제곱, 자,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r, 자, 빼기 fx. 자, fx. 자, 이 자리 집어넣고요. 자, 그러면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이알 이렇게 되겠죠. 음, 그러면 x세제곱, 자, 없어지고 마이너스 육 엑스, 자, 플러스 삼 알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 이제 r의 값을 찾으면 되는데 여기서 지일이 칠이라고 했기 때문에 자, 지일은 자, 일 넣어보게 되면은 자, 여러분 이게 칠이라는 소리가 되겠죠. 자, 그럼 R은 어떻게 되는데 얘가 마이너스 오고 넘어가면 십이가 되겠지. 그래서 R 값은 사가 되더라. 자, 그럼 여러분 에프삼의 값도 구할 수 있을까요? 자, 에프엑스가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지금 R의 값이 사라고 했기 때문에 자, 이 값은 이제 어, 마팔로 바뀌겠죠, 여러분. 마팔로 바뀝니다. 자, 그럼 우리는 요 식을 통해서 에프삼의 값을 구할 수 있어요. 자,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구 플러스 어, 십이 마팔. 자, 이렇게 하면 십이네요. 그래서 자, 계산하게 되면은 네, 이십이가 정답이 되겠죠. 이 번입니다.